황희찬 선수 말씀을 해주셨는데 후배 황희찬에게 덕담 한마디 해주시죠.
네. 수원 팬분들께서도 그렇게 많이 환호해 주시고 맞이해 준 모습이 부럽기도 했고.
최근에 굉장히 핫한 매탄소년단이란 말 들어보셨죠?
네네.
풋볼티키 빠따! 안녕하세요. 풋볼티키 빠따의 윤캐입니다. 의정부의 아들, 의정부가 낳은 최고의 센터백, 그리고 이제는 안산의 자부심이자 안산그리너스의 캡틴으로 K리그2 무대를 평정한 잼잼잼잼 잼잼잼잼 연제민 선수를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안산그리너스 주장 연제민 선수입니다. 감사합니다.
전남 만만치 않을 텐데. 올해 K리그2 수비수 부문에서 후보에 오르셨습니다. 굉장히 인상적인 한 해를 보내셨는데 본인에게 점수를 한번 줘본다면
우선은 제가 부상을 당하지 않아서 그 부분에서 스스로 만족을 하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한 70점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70점? 생각보다 좀 낮게 주신 것 같아요.
네.
저는 한 90점 정도 예상했거든요. 자, 유소년 때부터 한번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의정부에서 태어나셨고 또 축구 명가 신곡초 출신으로 알고 있습니다. 신곡초 출신이라는 것으로 본인이 스스로 좀 자부심을 느끼시나요?
네, 자부심을 많이 느끼고 있고요. 그리고 제 위에 선배도 있고 제 밑에 후배들도 좋은 선수들 그리고 현재 프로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 많이 있기 때문에.
방금 뭐 선배 후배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뭐 황희찬 선수도 있고, 네, 오재석 선수도 있고요.
네. 네.
이 신곡초 출신 유명한 선수들이 많은데, 아, 내가 자신 있게 이 선수랑은 좀 친하다.
희찬이랑 재석이 형이랑은 가끔 연락하고 지내고, 희찬이 같은 경우는 청소년 올림픽 대표에서도 같이 했었고요. 그리고 재석이 형이랑은 연락도 워낙 자주 하고 어제도 연락을 했었고, 그리고 두 선수랑 가장 가깝게 지내는 것 같아요.
오.
다른 선수들은 저보다 나이 차이도 많이 나고 해가지고.
황희찬 선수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최근 프리미어 리그에서도 국가대표로서도 굉장히 좋은 활약 해가고 있는데 후배 황희찬에게 덕담 한마디 해주시죠.
네. 네. 희찬이가 저보다 나이가 3살이 어리지만 저희 또래 대표팀을 같이 하면서 정말 대단한 선수다라고 많이 느꼈었고, 그리고 정말 대성할 선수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잘 돼서 너무 선배로서 너무 기쁘고 앞으로도 한국 축구를 충분히 더 이끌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부상 없이 좋은 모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 K리그에서 최근 가장 핫한 매탄고 출신이시기도 해요.
네.
이 매탄고가 다른 학교랑 비교했을 때 가장 다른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매탄고등학교를 처음 입학하면서 정말 프로팀이다라는 좀 느낌을 받았어요. 네, 유소년인데도 되게 체계적이고 밥부터 훈련복, 일상복 이런 거 모든 부분이 준비가 잘 돼 있고, 정말 내가 대우를 받으면서 훈련을 하고 있구나라는 걸 느껴서 그때부터 프로 인식이라는 걸 되게 많이 느꼈고 배웠던 것 같아요.
유소년인데도 이 배우는 것, 훈련에서도 좀 다른 게 있었나요?
훈련 부분에서는 어느 팀이든 크게 다르다고를 느끼지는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처음에는 이제 매탄고등학교를 입학하면서 곧바로 저희 유스 선수들을 영국에 보내줬었거든요. 그래서 영국에 가서 이제 첼시 훈련장 가가지고 첼시 선수들도 같이 직접 보면서 그 선수들 앞에서 저희가 다른 팀이랑 경기도 하고 그 선수들이랑 사진도 찍고 이러면서 더 동기부여도 많이 느꼈고.
오. 네네네. 아, 또 마침 지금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광주지단, 예, 김종우 선수랑 또 동갑내기 친구예요.
네. 네. 네.
매탄고 시절에 김종우 선수는 어떤 친구였고 어떤 선수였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굉장히 성실하고 그리고 훈련할 때도 굉장히 집중력도 높고 가진 기량도 되게 높았고요.
성실하고.
그 당시부터도 워낙 볼을 잘 찾고 정말 프로팀 가서도 자기 장점만 잘 보여준다면 충분히 대성할 선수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지금도 광주에 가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친구로서 너무 기쁜 것 같아요.
또 마침 대표팀에서도 인연이 있었던 매탄고 시절 1년 후배였던 권창훈 선수도 K리그로 복귀를 했어요.
네.
자, 후배 권창훈 선수, 빵훈이는 좀 어떤 선수였습니까?
굉장히 되게 조용하고 자기 할 것만 묵묵히 하는 선수였어요. 창훈이가 수원삼성의 프로팀에 가서도 정말 잘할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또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서 프로 가서도 좋은 모습을 바로 보여주면서 노력도 많이 한 선수이기 때문에 항상 매년 성장할 거라고 생각을 했고, 또 그렇게 유럽을 가서도 도전을 하고 그렇게 좋은 모습 보이고 또 국내로 다시 돌아와서 다시 수원삼성에 갔다는 게 너무 제 스스로도 제가 봤을 때도 너무 멋있다고 생각을 했고요. 수원 팬분들께서도 그렇게 많이 환호해 주시고 이렇게 창훈이를 또 맞이해준 모습이 부럽기도 했고.
최근에 굉장히 핫한 매탄소년단이란 말 들어보셨죠?
네네.
정상빈 선수, 김태환 선수, 강형욱 선수.
네.
선수님이 재학하던 시절에는 연제민, 김종우, 권창훈 선수가 매탄고 트리오로 불렸었어요. 지금 그 선수들과 비교해봤을 때 당시의 선수님들이랑 비교를 해보면 누가 좀 나을까요? <laughs> 이 빌드업이 다 있습니다.
누가 더 낫다라기보다
우리가 좀 낫다.
근데 그러게요. 이게 대답하기 정말 어려운 것 같은데 다 너무 좋은 선수들이니까 누가 낫다고 하기는 힘들지 않을까요? <laughs>
<laughs> 자, 그러면은 어찌됐든 그 세 명 중에서 가장 주목받는 선수가 정상빈 선수예요.
네, 나이가 어린데도 정말 플레이에 자신감이 있고 되게 당돌해 보이고 스피드도 굉장히 빠른 선수더라고요. 지금 그 나이대에 프로에서 뛰고 있는 것만으로 대단한데 그런 좋은 활약을 하고 있다는 게 멋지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앞으로도 정말 크게 성장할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이게 다 매탄고 선배님의 뼈가 있는 말씀이시니까 정상빈 선수가 보신다면 꼭 새겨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2016년 1월 30일 한일전으로 치러졌기 때문에 질타와 더 많은 비판이
저는 수원에 정말 떠나기 싫었어요. 저는 끝까지 팀에 남고 싶다고 했는데 그게 제가 당연히 해야 될 일이잖아요. 부활을 해서 다시 제 모습을 알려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했기 때문에.